더플레이 스카입니다 아반떼 CN7 시공 모두 마쳤습니다. 고객님 차량 언더코팅 패키지 중에서 프리미엄 언더코팅 패키지로 시공을 했고요 썬팅은 비금속 필름인 존슨 썬팅 R로 시공했습니다. 썬팅 먼저 보여드릴게요. 정면 존슨 R 35%입니다. 전면은 요즘은 35% 30%이 농도로 가장 많이 시공을 하세요 예전에는 50% 시공도 많이 하셨는데 요즘은 워낙에 햇빛이 워낙에 뜨겁고 강렬하다 보니까 이 눈부심 때문에 가장 많이 하는 농도입니다 30%나35% 필름마다 농도는 조금씩 달라요 존슨알 35% 자외선 차단율 99% PS 이하 65% 입니다 r 1 5입니다 자외선 자단율 99프로 TSER 7 0입니다 저희가 지금 셀토스 도어방음을 시공하고 있어서 조금 시끄러울 수 있어요. 후면은 측면과 같은 r 1 5입니다 저희가 보통 썬팅 시공 시간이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걸려요. 그 이제 마스킹까지 포함된 시간인데 썬루프가 있으면 여기서 이제 1시간 정도 더 추가될 시간이 더 연장되죠. 저희가 그 썬팅 시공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이유가 그 마스킹도 있지만 시공하기 전에 이, 이 시공하면서 어, 먼지 유입 이런 거 최소화하기 위해서 뭐 차량의 유리 청소도 여러 번 반복해서 하지만 필름도 전부 물 청소를 하고 시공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른 매장보다는 조금 더 시공 시간이 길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봤을 때 그래서 먼지 유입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렇게 시공을 하고 있고요 안쪽에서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측면 R35%입니다. 측면이 R15%입니다. 시인성도 굉장히 좋아요. 갑자기 카메라가 뿌옇게 보이네요. 쉐이빙 시공도 밖에 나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쉐이빙 시공 저희가 그 앞에 시공 영상에서 보셨을 거예요. 쉐이빙 시공은 필름을 유리보다 약간 위로 올려서 붙인 다음에 이 위로 올라온 필름을 여기 유리 끝선에 맞춰서 커팅하는 시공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필름이 유리 끝까지 다 덮여서 유리 틈이 보이거나 그러지 않고 외부에서 봤을 때 외부에서 봤을 때도 유리 틈보이거 없이 필름은 끝까지 다 덮여서 시공을 마쳤습니다. 즘님 카메라가 점점 쓰기가 불편한 것 같아요. 뭐, 선명하게 좀잘 나오기는 하는데 이렇게 조금 좀 집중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이 자꾸 이렇게 뿌옇게 보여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고객님 아까 프리미엄 언더코팅으로 시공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휀더 방음은 기본으로 해드리고 여기에 고객님께서는 본입방과 여기 고객님께서는 본입 방음과, 여기 본입 방음과, 여기 안쪽, 카울 방음까지 추가로 시공했습니다. 서비스로 해드린 p p f 시공, 어느 부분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 헤드라이트, 여기 헤드라이트 해드렸고요. 그리고 앞부분에 이 그릴에 센서 있잖아요. 이 아래쪽. 센서, 이 부분도 PPF 시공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해드리는 여기 도어컵 도어엣지 그리고 주유구 트렁크 리드까지 PPF 시공 서비스로 해드렸습니다. 항상 안전 운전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